안녕하세요, 루나입니다. 오늘은 제가 시무룩한 주제로 왔는데요. 저번에 잠깐 쉰다고 했는데 10월 31일부터 쉬기로 했어요. 그 다음, 우와! 잠깐만요. 11월 저의 방학, 11월 방학쯤에 저의 방학쯤에 공지를 할게요. 그럼 오늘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잠깐 닫을게요. 자, 이거는 제가 느낀 겁니다. 저 내복채로 입었지만 그래도 부끄러움은 참고, 이건 지난 일이었죠. 제가 7살 때부터 친구였던 친구가 있습니다. 근데 그 친구가, 짧게 말해줄게요. 좋아하는 애들과 같이 놀고 있습니다. 근데 그 한 친구가 떠났습니다. 가장 친한 한 친구죠. 근데 그 한 친구는 저희 류엔님하고 저한테 말을 걸었습니다. 나랑 단짝하지 않겠니? 친구 땡땡이가 없어서 그래. 아, 땡땡땡이가 없어서 그래. 아니, 땡땡이가 없어서 그래. 성은 뺐고요. 정말 민키님이 말합니다. 하지만 정말이야 라고 이상 가서 나 심심해. 너희 나랑 단짝하겠니? 라고 민키님이 말했죠. 하지만 우리는 역시나 친구였으니 <laughs> 자꾸 말이 끊기네요. 친구였으니 단짝으로 허락했습니다. 근데 2학년이 됐습니다. 저랑 같은 반이 되었죠. 근데 그때는 아무런 이상도 없었어요. 그냥 놀다가 뭐 그렇겠지 뭐. 무슨 이상한 일이 있었습니다. 생일 파티 때마다 그 아이가 가는데 전 그 아이 때문인지 다른 아이 때문인지 정말 수상했지만 그래도 꿋꿋이 참아냈습니다. 민키가 많이 화날 부분인데요. 또 한 학년을 올라갔습니다. 제가 6학년까지 올라갔다고 치면 2학년 때였습니다. 아니, 3학년 때였습니다. 그때는 제가 핸드폰을 안 냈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다시 한 번만 그러면 넌 절교야, 절교야, 이렇게 단짝을 끊는 거야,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래서 전 다음 날 핸드폰을 가져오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 자세한 이유도 안 물어보고 그냥 단짝을 끊자고 했습니다. 되돌릴 수 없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나는 아, 진짜 이게 뭐냐? 이렇게 생각해서 애들이 저 쉬는 시간에 저의 책상에 왔습니다. 왜 핸드폰을 왜 안 냈냐고 말했는데 0%였다고 했는데 그래도 어쩔 수 없어. 편지에 있던 그 내용대로 할 수밖에 라고 했어요. 안 가져온 건 안 가져온 건 0%였어. 이렇게 말했는데 그래도 가져왔으면 내야지. 근데 저는 집에 두고 왔다고 했어요. 진짜 집에 두고 왔거든요. 카메라 하고 흔들려요 좀. 근데 정말 안타깝게 단짝을 끊었다고 하니 어쩔 수 없죠. 전 다른 아이들이랑 친하게 지내길 했는데 저번에 수진이가 저보고 이렇게 말했어요. 민키가 나보고 친한 척 하지 말래 라고 했죠. 단짝도 아닌데 놀지 말라고 했어요. 하지만 민키는 다른 친구 사이 아이하고 놀았죠. 그래도 저희랑 같은 반이에요. 방금 액계는 밀크쉐이크였습니다. 제가 지어낸 이름이에요. 정확한 이름은 나중에 말할게요.
그런 정보를 얻었어요. 그래가지고 집에 돌아가지고 민키한테 전화했어요. 수진이 나처럼 행동하지 말고 그냥 듣기만 해줘. 너도 땡땡땡이랑 친구 사이인데 놀았잖아. 수민이가 너 나랑 친한 척 하면 안 돼? 척이잖아. 그냥 척, 친한 척. 그리고 어차피 친구인데 놀면 안 되냐? 그렇게 통화를 했는데 알았어, 다음부터는 그렇게 안 할게 라고 그냥 쿨하게 인정했어요. 그렇다가 저희가 교환 얘기를 했거든요. 제가 한 번 안 쓴다고 한 번 단짝을 끊으니까 네 차례야. 수진이가 네 차례야. 그랬더니 그냥 갖다 놨죠, 전. 어차피 단짝을 끊었는데 그걸 볼 이유가 있겠어요? 그랬더니 하루 사이에 진짜 말도 안 되는 일이 있었죠. 그냥 교환 일기를 보지 말았어요. 좀 짜증이 났죠. 하지만 그래도 뭐 어때요? 전 다른 친구랑 잘 어울리는 스타일이라. 그리고 또 학년이 올라갔습니다. 또 학년이 올라갔습니다. 또 학년이 올라갔습니다. 그 마지막 학년은 어떨지, 그 마지막 학년은 제가 불끈 주먹을 쥐고 어떻게 해야겠습니다. 원래 저는 4, 5학년 거를 안 말해주려고 했죠. 사실 저는 11살이에요. 13살로 해서 죄송합니다. 14살 땐 학교 준비하느라 바빠서 그래 얘기할 시간도 없었어요. 그래도 전 이제 그 민키가 싫어지는 것 같아요. 어떡하죠? 이거는 이거는 바나나였습니다.
아, 정말 힘들다. 그러면 저 학교생활 초등학생 파이팅 할 수 있도록 여러분이 구독과 좋아요를 꾹꾹 눌러주세요. 힘찬 댓글도 남겨주세요. 저는 댓글을 요즘 쭈디님한테 보내, 아니, 달파파님한테 보내고 있어요. 그러면 안녕, 아디오스.